한국은 우리 없인 아무것도 못해.
그랬던 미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한국은 늘 미국에게 보호받는 입장이었지만 한국은 십일월 이십칠일 누리호 사 차 발사를 성공했습니다. 누리호는 무려 마하 이십을 돌파했고 육천 도의 온도를 버텼습니다. 이건 아이씨비엠 재진입체로 전환 가능한 수치입니다. 심지어 미국보다 일 점 육 배 더 높은 수치로 기록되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전 세계를 압도한 대한민국의 발사체 기술, 지금 시작합니다. 영상 시작 전 우리 한국을 응원하기 위해 대한민국 파이팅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는 미국 우주사령부에서 아시아 지역을 담당하는 사라입니다. 계급은 중장이고 지난 이십오 년간 우주작전과 위성 시스템 분야에서 일해왔으며 제 책상 위에는 항상 아시아 각국의 우주개발 현황 보고서가 쌓여 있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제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얼마나 편협한 시각을 가지고 있었는지 깨닫게 되지만 당시 저는 그저 제 경험과 데이터를 믿었을 뿐이고 주변 모든 사람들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의심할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 출근해서 밤 열 시까지 일하는 게 일상이었고 주말에도 사무실에 나와 각국의 위성 궤도와 발사 계획을 분석했으며 동료들과 커피를 마시며 중국은 위협이지만 한국은 아직 멀었다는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제가 한국을 그렇게 바라보게 된 건 데이터 때문이었습니다. 한국은 위성 위치 정보 시스템을 자체 보유하지 못했고 미국이 운영하는 시스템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었으면 군사 작전을 할 때도 우리가 제공하는 정보 없이는 정확한 타격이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제 책상 위 보고서에는 한국군 작전의 구십이 퍼센트가 미국 위성 시스템 의존이라는 문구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고 저는 그 숫자를 볼 때마다 우리가 한국을 보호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아버지도 군인이었고 할아버지도 공군에서 복무했으며 우리 가족은 삼 대째 미국의 안보를 지키는 일에 헌신해왔기 때문에 저는 어릴 때부터 미국은 세계를 지키는 나라라는 자부심 속에서 자랐습니다. 대학에서 항공우주공학을 전공할 때도 교수님들은 미국 기술은 세계 최고이고 다른 나라들은 우리를 따라오기 위해 노력하는 중이라고 가르쳤으며 졸업 후 우주사령부에 들어와서도 선배들은 아시아 국가들은 우리 도움 없이는 제대로 된 작전 하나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인식도 그 연장선이었고 솔직히 말하면 한국은 제 업무 목록에서 우선순위가 낮은 나라였으며 중국이나 러시아처럼 위협도 아니고 일본처럼 중요한 파트너도 아닌 그저 관리 대상 정도였습니다. 한국이 가끔 자체 로켓을 발사한다는 소식을 들으면 과학 실험용이겠지, 실전에는 쓸모없을 거야 라고 생각했고 동료들도 한국은 아직 기초 단계니까 지켜만 봐도 되라며 동의했습니다. 그때는 그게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믿었고 의심할 이유가 없었으며 제 주변 모든 사람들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편안했습니다. 그날 오전 아홉 시 저는 평소처럼 사무실에서 커피를 마시며 각국의 우주개발 동향 보고서를 검토하고 있었고 창밖으로는 콜로라도의 맑은 하늘이 펼쳐져 있었으며 동료 데이브가 제 책상으로 다가와 한국이 또 로켓 쏜대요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고개도 들지 않고 몇 호기야? 라고 물었고 데이브는 네 번째래요. 이번엔 위성 여러 개 한꺼번에 올린다던데 라고 답했으며 저는 과학 실험용이겠지 신경 쓸 거 없어라며 보고서를 계속 읽었습니다. 그런데 점심시간이 되자 사무실 분위기가 조금 이상해졌고 복도에서 몇몇 동료들이 모여서 한국 발사 소식을 이야기하고 있었으며 누군가는 성공률이 꽤 높다던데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식당에서 샐러드를 먹으면서 옆 테이블의 대화를 들었는데 한 분석관이 한국이 이번에 위성 네 개를 동시에 올린대요. 정확도가 상당하다고 하던데라고 말하자 다른 사람이 그래도 우리 수준은 아니잖아요 라고 답했고 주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후 두 시쯤 제 사무실에 톰 리라는 동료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오 년간 근무한 경험이 있는 전문가였고 한국어도 유창하게 구사했으며 가끔 한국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라는 말을 하곤 했습니다. 톰은 제 책상 앞에 앉으며 사라, 한국 발사 계획 좀 봤어요? 라고 물었고 저는 응, 과학 실험용이라며 라고 대답했으며 톰은 고개를 저으며 그게 다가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한국 측 자료를 좀 봤는데 이번 위성들의 궤도 배치가 심상치 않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톰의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고 톰, 당신은 한국에 대해 너무 후한 평가를 하는 경향이 있어. 데이터를 보면 한국은 아직 우리 시스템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의존하고 있다고라고 반박했으면 톰은 잠시 침묵하다가 지금은 그렇죠. 하지만 그들이 준비하고 있는 게 뭔지 우리가 정확히 알고 있나요? 라고 되물었습니다. 저는 어깨를 으쓱하며 우리 정보망이 얼마나 촘촘한데 한국이 뭘 하든 우리는 다 알고 있어 라고 답했고 톰은 더 이상 말하지 않고 사무실을 나갔습니다. 저녁 여섯 시 데이브가 다시 찾아와서 발사 성공했대요. 위성 네 개 전부 계획된 궤도에 정확히 안착했다네요 라고 보고했고 저는 잘 됐네. 그래도 실전용은 아니잖아 라고 답했으며 데이브는 맞아요. 과학 실험용이니까라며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집에 돌아가는 차 안에서 저는 왠지 모를 불안감을 느꼈고 톰이 했던 그들이 준비하고 있는 게 뭔지 우리가 정확히 알고 있나요? 라는 질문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으며 설마 한국이 우리를 속일 리 없어. 우리가 모르는 걸 그들이 할 수 있을까?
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지만 왠지 마음 한구석이 편하지 않았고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도 한참 동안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여덟 시 사무실에 출근하자마자 저는 회의실로 호출되었고 그곳에는 이미 열다섯 명의 동료들이 모여 있었으며 스크린에는 한국 로켓 발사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습니다. 작전 책임자인 마크 존슨이 앞에 서서 어제 한국이 발사한 위성들의 궤도를 분석했는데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라고 말했고 화면에는 지구 주변을 도는 위성들의 궤도가 점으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마크는 레이저 포인터로 화면을 가리키며 이 네 개 위성의 간격이 정확히 육천 킬로미터씩 떨어져 있고 고도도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건 과학실험용 배치가 아니라 통신망 구축 패턴에 가깝습니다라고 설명했으며 저는 속으로 설마 한국이 독자 시스템을 만들려는 건 아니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입 밖으로 내지 않았습니다. 데이브가 손을 들고 하지만 네 개만으로는 전 지구를 커버할 수 없잖아요. 최소 스물네 개는 있어야 하는데 라고 말했고 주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맞아, 아직 멀었어 라고 동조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복도로 나왔을 때 톰이 제 옆으로 다가와 사라, 한국이 이전에 쏜 위성들 기억하세요? 라고 물었고 저는 기억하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발사 때 과학실험 위성 올렸잖아 라고 답했습니다. 톰은 주변을 살피더니 목소리를 낮춰 그 위성들이 아직 작동 중이에요. 그리고 궤도를 보면 어제 올린 위성들과 연결되는 패턴이 보여요. 혹시 한국이 진작부터 계획을 진행하고 있던 건 아닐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순간 가슴이 철렁했지만 곧바로 이성이 작동했고 톰, 당신은 생각이 너무 앞서가. 한국이 그런 대규모 프로젝트를 우리 몰래 진행할 수는 없어. 우리 정보망이 얼마나 촘촘한데라고 반박했으며 톰은 그렇다면 왜 한국이 위성들의 정확한 기능을 공개하지 않죠? 과학 실험이라고만 하고 구체적인 내용은 말하지 않잖아요 라고 되물었습니다. 저는 짜증이 나기 시작했고 그건 모든 나라가 다 그래. 우리도 군사 위성 기능 공개 안 하잖아 라고 말했으며 톰은 더 이상 대꾸하지 않고 고개를 저으며 걸어갔습니다. 오후 세 시 언론에서 한국 발사 성공 소식이 대대적으로 보도되기 시작했고 한 방송사는 한국 독자 우주기술로 위성 네 개 동시 배치 성공이라는 헤드라인을 내보냈으며 전문가들은 한국의 기술력이 예상보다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제 핸드폰에는 본부에서 언론 대응 지침 메시지가 왔고 내용은 한국 기술은 여전히 초기 단계이며 미국 수준과는 격차가 크다는 요지였습니다. 저는 그날 저녁 데이브와 저녁을 먹으며 언론이 너무 과장하는 것 같아. 한국이 위성 네 개 올렸다고 해서 갑자기 우주 강국이 되는 건 아니잖아 라고 말했고 데이브는 맞아요. 톰이 자꾸 이상한 소리 하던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라며 동조했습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계속 톰의 얼굴이 떠올랐고 그가 마지막으로 했던 나중에 후회할 겁니다라는 말이 귓가에 맴돌았으며 왠지 모를 불길한 예감이 가슴속 깊은 곳에서 올라왔지만 저는 그것을 억누르고 설마 내가 이십오 년 경력인데 한국 정도를 잘못 판단했을 리 없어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일주일 후 제 사무실에 한국 우주청에서 공식 서한이 도착했고 내용은 한미 우주 협력 강화를 위한 데이터 공유 및 공동작전 체계 구축 제안이었으며 구체적으로는 한국의 위성 정보와 미국의 시스템을 연동하여 양국이 함께 작전할 수 있는 틀을 만들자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서한을 읽으며 코웃음을 쳤고 한국이 우리한테 협력을 제안한다고 우리 기술을 배우고 싶다는 소리 아냐? 라고 중얼거렸으며 데이브에게 전화를 걸어 한국에서 협력 제안이 왔는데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었습니다. 데이브는 웃으며 아, 그거요? 저도 봤어요. 솔직히 우리가 뭘 얻을 게 있나요? 한국이 가진 데이터는 우리한테 별로 쓸모없을 텐데 라고 답했고 저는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냥 형식적으로 검토한다고 답장이나 보내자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마크 존슨은 생각이 달랐고 그날 오후 회의에서 이 제안을 진지하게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이 최근 발사한 위성들의 정밀도가 예상보다 높고 만약 그들 데이터를 우리 시스템과 융합하면 아시아 지역 작전 효율이 오를 수 있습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저는 즉시 반박했고 마크, 한국 데이터가 우리보다 정확하다는 증거가 있어? 그들은 아직 우리 시스템에 의존하고 있고 독자 능력은 검증도 안 됐어. 괜히 협력했다가 우리 기술만 빠져나갈 수 있어 라고 말했으며 회의실에 있던 열두 명 중 아홉 명이 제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마크는 답답한 표정으로 하지만 적어도 그들 데이터를 한번 보고 판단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라고 제안했지만 데이브가 시간 낭비예요. 우리가 지금 중국 감시하기도 바쁜데 한국 데이터 검토할 여유 없어요 라고 말하자 회의는 그렇게 끝났습니다. 그날 밤 저는 집에서 맥주를 마시며 소파에 앉아 있었고 창밖으로는 별이 총총히 빛나고 있었으며 문득 톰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핸드폰을 들어 톰에게 문자를 보냈고 한국 협력 제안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었으며 십 분 후 톰의 답장이 왔습니다. 받아들이세요. 나중에 후회합니다. 저는 화면을 보며 손이 살짝 떨리는 걸 느꼈고 가슴 한구석에서 혹시 내가 뭔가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라는 의심이 스멀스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곧바로 그 생각을 떨쳐냈고 아니야, 내가 이십오 년간 이 일을 해왔는데 한국 정도를 잘못 판단할 리 없어. 톰은 한국에 너무 감정적으로 애착을 가지고 있어. 객관적인 판단이 아니야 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저는 맥주를 한 모금 더 마시고 소파에 누웠으며 내일 아침에 한국 측에 정중히 거절 답장을 보내야지. 우리는 지금 당장 협력할 필요가 없어라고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홉 시 저는 한국 우주청의 귀기관의 제안에 감사드리나 현재 미국 우주사령부는 내부 프로젝트로 인해 추가 협력을 진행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라는 내용의 공식 답장을 보냈고 데이브는 잘하셨어요. 괜히 시간 낭비할 뻔했네요. 라며 엄지를 치켜 세웠으며 저는 그래, 우리는 우리 일이나 잘하면 되라고 답하며 미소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제가 의식하지 못하는 작은 불안이 숨어 있었고 그것은 앞으로 몇 주 안에 제 삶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을 거대한 폭풍의 전조였지만 그때의 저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한국의 협력 제안을 거절하고 나서 며칠간 저는 마치 승리한 장군처럼 당당했고 동료들도 역시 사라 중장님이 옳았어요. 한국은 우리 없이는 안 되는 나라예요 라며 제 판단을 칭찬했으며 심지어 상부에서도 불필요한 협력을 차단해서 잘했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내려왔습니다. 저는 아침마다 사무실에 출근하면서 역시 내 경험이 옳았어. 이십오 년간 쌓아온 판단력을 믿어야지라고 스스로를 격려했고 데이브와 점심을 먹으며 한국이 우리 도움 없이 뭘 할 수 있겠어? 결국 다시 협력 요청할 거리라며 웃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들이 하나둘씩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한국 우주청이 우리의 거절에 대해 전혀 아쉬워하는 기색이 없었고 오히려 알겠습니다. 저희도 준비된 대로 진행하겠습니다라는 짧고 담담한 답장만 보내왔으며 그 문구가 왠지 모르게 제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데이브에게 한국 측 반응이 좀 이상하지 않아? 보통은 재고해달라고 하거나 아쉬움을 표현하는데 라고 말했고 데이브는 그냥 체면 차린 거 아닐까요? 속으로는 분명 아쉬워할 거예요 라고 답했지만 저는 왠지 석연치 않았습니다. 이 주 후 한국이 또다시 로켓 발사를 예고했고 이번에는 위성 여섯 개를 한꺼번에 올린다는 계획이었으며 저는 또 과학실험용이겠지라고 생각하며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발사 전날 톰이 제 사무실에 찾아와 서류 뭉치를 책상 위에 올려놓으며 사라, 이거 좀 봐요. 한국이 이전에 쏜 위성들의 궤도를 정밀 분석했는데 이상한 패턴이 보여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귀찮다는 표정으로 서류를 훑어봤고 거기에는 한국이 지난 삼 년간 올린 위성 여덟 개의 궤도가 점으로 표시되어 있었으며 그것들이 마치 거미줄처럼 지구를 감싸고 있는 형태였습니다. 톰은 레드펜으로 궤도들을 연결하며 이 간격 좀 보세요. 정확히 육천 킬로미터씩 떨어져 있고 고도도 이만 킬로미터로 일정해요. 이건 우연이 아니라 처음부터 계획된 배치예요 라고 설명했고 저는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을 받았지만 곧바로 그래도 여덟 개만으로는 부족해. 전 지구를 커버하려면 최소 스물네 개는 있어야 한다고라며 반박했습니다. 톰은 한숨을 쉬며 그래서 내일 여섯 개를 더 올리는 거 아닐까요? 여덟 더하기 여섯은 열네 개고 조금만 더 채우면 이라고 말했지만 저는 손을 내저으며 톰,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 한국이 그런 대규모 프로젝트를 우리 몰래 할 수는 없어라고 잘랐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집에 돌아가서도 저는 톰이 보여준 궤도 그림이 자꾸 머릿속에 떠올랐고 침대에 누워서도 설마 정말 설마 라는 생각이 맴돌았으며 새벽 세 시에 잠에서 깨어 땀에 젖은 이마를 닦으면서 아니야, 내가 너무 예민해진 거야. 한국은 아직 우리 수준에 한참 못 미쳐라고 스스로를 진정시켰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한국의 로켓 발사는 성공했고 위성 여섯 개가 모두 계획된 궤도에 정확히 안착했으면 언론은 한국 연속 발사 성공으로 우주기술력 입증이라는 헤드라인을 쏟아냈습니다. 저는 뉴스를 보며 커피를 마셨고 화면 속에서 한국 우주청 관계자가 기자회견을 하고 있었으며 그 중에 박 실장이라는 사람이 우리는 계획대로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으며 곧 모든 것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묘한 자신감이 있었고 입가에는 알 수 없는 미소가 번져 있었으며 저는 그 표정을 보는 순간 등골이 오싹해지는 느낌을 받았지만 그냥 카메라 앞에서 허세 부리는 거겠지라고 애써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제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고 커피잔을 내려놓을 때 컵받침에 부딪히는 소리가 평소보다 크게 울렸으며 데이브가 괜찮으세요? 라고 물었을 때 저는 응, 그냥 피곤해서라고 둘러댔습니다. 하지만 아직 더 큰 진실이 남아 있었습니다. 한 달 후 제 사무실에 긴급 보고서 한 통이 배달되었고 표지에는 빨간 글씨로 극비 마이너스 즉시 검토 요망이라고 적혀 있었으며 발신자는 태평양 작전 사령부였습니다. 저는 봉투를 뜯으며 뭐지? 무슨 일이야? 라고 중얼거렸고 첫 장을 펼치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으며 제목은 한국 위성 시스템 융합 시뮬레이션 결과 및 작전 효율성 평가였습니다. 보고서에는 지난 사 개월간 태평양에서 진행된 가상작전 시뮬레이션 결과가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고 첫 번째 시나리오는 미국 시스템만 사용한 경우였으며 적 미사일 백 발 중 사십칠 발을 요격하는 데 성공했고 나머지 오십삼 발은 목표에 도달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사십칠 퍼센트면 나쁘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며 다음 페이지를 넘겼고 두 번째 시나리오는 한국 독자 위성 시스템 데이터를 융합한 경우였으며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백 발 중 칠십육 발 요격 성공, 나머지 이십사 발만 목표 도달이라는 수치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의자에서 일어나 창문으로 걸어갔고 손이 떨려서 보고서를 제대로 잡을 수가 없었으며 이게 무슨 한국 데이터가 우리보다 정확하다는 건가? 라는 생각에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보고서 다음 페이지에는 더 충격적인 내용이 있었고 시나리오 A 미국 시스템만 사용 시 예상 피해 마이너스 아군 함정 삼 척 격침, 사상자 이백팔십삼 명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으며 시나리오 B 한국 시스템 융합 시 예상 피해 마이너스 아군 함정 일 척 손상, 사상자 삼십칠 명이라는 비교 결과가 바로 아래에 있었습니다. 저는 무릎이 풀리는 것 같았고 의자에 주저앉으며 만약 우리가, 만약 진짜 전쟁이 났는데 한국 데이터 없이 작전했다면 이백오십 명이 더 죽었을 수도 있다는 거야? 라고 중얼거렸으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곧바로 데이브에게 전화를 걸었고 데이브, 지금 당장 내 사무실로 와. 긴급이야 라고 말했으며 십 분 후 데이브가 헐레벌떡 달려왔고 제가 보고서를 건네자 그의 얼굴도 점점 창백해졌습니다. 데이브는 보고서를 읽으며 손으로 입을 막았고 이건, 이건 말이 안 돼요. 한국이 언제 이런 수준까지 라고 중얼거렸으며 저는 우리가 완전히 잘못 봤어. 한국을 과학 실험이나 하는 나라로 생각했는데 그들은 이미 실전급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었던 거야 라고 답했습니다. 저는 즉시 마크 존슨에게 연락했고 긴급 회의가 소집되었으며 오후 네 시에 회의실에 스무 명의 동료들이 모였고 모두의 얼굴에는 긴장과 충격이 역력했습니다. 마크가 앞에 서서 보고서 내용을 설명했고 한국의 위성 시스템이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정밀합니다. 그들은 지난 삼 년간 조용히 열네 개 위성을 궤도에 올렸고 각각의 위성이 완벽하게 동기화되어 작동하고 있으며 데이터 정확도는 우리 시스템과 비슷하거나 일부 영역에서는 더 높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회의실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해졌고 누군가 우리가 한국 협력 제안을 거절했을 때 그들은 이미 이 정도 수준이었다는 건가요? 라고 물었으며 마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뒤통수를 망치로 얻어맞은 것 같았고 제가 한 달 전에 한국 협력 제안을 거절하며 우리는 당신들 도움 필요 없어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이 떠올랐으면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데이브가 작은 목소리로 그때 협력했으면 우리도 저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었을 텐데 라고 말했고 저는 대답할 수가 없었으며 입술을 깨물고 주먹을 쥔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복도로 나왔을 때 톰이 멀리서 저를 바라보고 있었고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이 내가 경고했잖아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았으며 저는 고개를 숙인 채 사무실로 돌아갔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고 상부의 지시는 한국우주청을 직접 방문해서 협력 가능성을 재논의하라는 것이었으며 좌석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는 내내 제 가슴은 무겁게 짓눌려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입국 심사를 받고 택시를 타고 한국우주청으로 향하는 동안 저는 계속 어떻게 사과해야 하지? 그들이 날 비웃지는 않을까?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고 손바닥에는 식은땀이 맺혔습니다. 한국 우주청 건물은 생각보다 현대적이었고 로비에는 대형 스크린에 로켓 발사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으며 안내 직원이 저를 사 층 회의실로 안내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긴 테이블 한쪽에 박 실장을 포함한 네 명의 한국 관계자가 앉아 있었고 박 실장은 일어나서 저를 맞이하며 멀리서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사라 중장님이라고 인사했으며 그의 목소리는 차분하고 예의 바랐습니다. 저는 자리에 앉으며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했고 박 실장은 미소를 지으며 천만에요. 저희도 미국과 협력할 기회를 다시 갖게 되어 기쁩니다라고 답했으며 그 말에 저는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박 실장은 노트북을 열어 스크린에 자료를 띄웠고 오늘은 저희가 지난 삼 년간 진행해온 프로젝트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라고 말하며 첫 번째 슬라이드를 보여줬습니다. 화면에는 한국이 발사한 위성들의 목록이 나타났고 박 실장은 중장님께서 과학실험 위성으로 알고 계셨던 이 위성들은 실은 독자 위성 시스템 구축을 위한 시험 위성들이었습니다라고 설명했으며 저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첫 번째 발사 때 올린 위성 두 개는 시스템 안정성 테스트용이었고 두 번째 발사 때는 데이터 송수신 정확도를 검증했으며 세 번째 발사부터는 실전 배치를 시작했습니다라고 말했고 각 단계마다 구체적인 데이터와 사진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저는 손이 떨려서 테이블 아래에 손을 숨겼고 박 실장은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며 현재 궤도에는 총 열네 개의 위성이 작동 중이고 조만간 열 개를 추가로 배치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전 지구를 실시간으로 커버할 수 있으며 미국 시스템 없이도 정확한 위치 정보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제 머릿속이 하얘졌고 한국이 정말로 우주 독립을 이뤘다는 거야? 라는 생각이 폭풍처럼 밀려왔으며 가슴이 답답해서 숨쉬기가 힘들었습니다. 박 실장은 잠시 멈췄다가 그리고 중장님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라며 새로운 슬라이드를 띄웠고 화면에는 한미 요격 시뮬레이션 비교 분석이라는 제목이 떴으며 저는 이미 그 내용을 알고 있었지만 다시 보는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미국 단독 시스템 요격률 사십칠 퍼센트, 한국 시스템 융합 요격률 칠십육 퍼센트라는 수치가 크게 표시되었고 박 실장은 저희 시스템의 강점은 다층 데이터 융합 알고리즘입니다. 여러 각도에서 동시에 표적을 추적하기 때문에 정확도가 높고 방어뿐 아니라 공격 작전에도 활용 가능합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고 박 실장님, 솔직히 여쭤봐도 될까요? 한 달 전 저희가 협력 제안을 거절했을 때 이미 이 정도 수준이셨습니까?
라고 물었으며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박 실장은 잠시 침묵하다가 고개를 끄덕이며 네, 그때 이미 열네 개 위성이 작동 중이었고 데이터 정확도도 검증이 끝난 상태였습니다. 저희는 미국과 협력하고 싶었지만 거절당한 후에는 독자 노선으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라고 답했습니다. 저는 눈물이 핑 돌았고 제가, 제가 완전히 잘못 판단했습니다. 한국을 과소평가했고 오만했으며 당신들의 진심을 무시했습니다라고 말했으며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박 실장은 자리에서 일어나 제 어깨에 손을 얹으며 중장님, 과거는 지나간 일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 우리가 어떻게 협력하느냐죠. 저희는 여전히 미국과 함께 일하고 싶습니다라고 말했고 그 따뜻한 목소리에 저는 더 이상 눈물을 참을 수 없었으며 회의실에 앉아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석 달 후 저는 다시 한국을 방문했고 이번에는 협력협정서에 서명하기 위해서였으며 공항에서 나와 택시를 타고 한국우주청으로 가는 길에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이 나라를 내가 얼마나 잘못 봤었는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우주청 로비에 도착하자 박 실장이 반갑게 맞아줬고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사라 중장님이라고 인사하며 악수를 청했으며 저는 그의 손을 꽉 잡으며 박 실장님, 그간 잘 지내셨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박 실장은 미소를 지으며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오늘 서명하고 나면 우리는 진짜 파트너가 되는 거죠라고 말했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네, 이번에는 제대로 하겠습니다. 한국을 더 이상 과소평가하지 않을 겁니다라고 답했습니다. 우리는 회의실로 올라가 협정서에 서명했고 사진을 찍고 악수를 나눴으며 그 순간 저는 비로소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서명식이 끝난 후 박 실장은 저를 옥상 전망대로 안내했고 그곳에서 내려다 보이는 서울의 야경은 아름다웠으며 멀리 남산타워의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박 실장은 난간에 기대어 중장님, 처음 한국에 오셨을 때와 지금 기분이 다르신가요? 라고 물었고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때는 한국을 도와줘야 할 나라로 봤는데 지금은 배워야 할 나라로 보게 됐습니다라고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박 실장은 웃으며 저희도 미국에게 배울 게 많습니다. 서로 배우고 협력하는 게 진짜 파트너 관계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했고 저는 그 말에 깊이 공감하며 맞습니다. 제가 이십오 년간 군 생활하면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이 바로 이번 일입니다. 오만하면 진실을 보지 못하고 편견을 가지면 기회를 놓친다는 것을요라고 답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간 후 저는 후배 장교들에게 이 경험을 자주 이야기합니다. 회의실에서 젊은 장교들이 중장님, 아시아 국가들과 협력할 때 주의할 점이 뭔가요?
라고 물으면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제가 한국을 무시했다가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조용히 준비하고 말없이 발전하며 어느 순간 우리를 놀라게 할 겁니다. 겸손하게 배우려는 자세가 없으면 저처럼 후회하게 될 겁니다. 지금 제 책상 위에는 한국 우주청에서 보내준 기념 사진이 액자에 담겨 있고 그 사진을 볼 때마다 저는 박 실장과 나눴던 대화, 그날의 후회와 감사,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떠올립니다. 한국은 더 이상 우리의 보호 대상이 아니라 진정한 전략 파트너가 되었고 저는 그 사실을 깨닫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지금이라도 깨달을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미국과 한국이 함께 우주에서 더 큰 꿈을 이루기를, 그리고 저 같은 실수를 하는 사람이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